일, 이월 육일 월요일, 어, 금요일에 산 엔피디가 지금 육 점 삼오 퍼센트 예상 등락률을 보이고 있다. 음, 꽤 괜찮다, 수익은. 만약 이 정도. 근데 내가 욕심이 안 들어가고 잘 팔아야 될 텐데 모르겠다. 조금 욕심이 들어갈 것 같아. 음, 자동으로 팔게 하는 프로그램으로 십오 퍼센트에 익절하게끔, 어, 맞춰놨는데, 어, 연상을 한번 보고 싶기도 하다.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자. 예상 등락률을 보고 자동으로 맞춰놓은 걸 중지를 시켜서 직접 팔지, 어, 고민이다. 오십칠 분. 오늘은 욕심을 좀 내고 싶은 생각이 든다. 아, 지난, 지난 영상을 다시 보고 매도할 때, 하, 저때 팔았어야 되는데 후회하지만 이렇게 항상 욕심이, 욕심이 들어가는 건 어쩔 수 없나 보다. 이렇게 영상 기록을 남기는 게, 어, 매매 복귀하기에 진짜 좋은 것 같다.
상한가를 강하게 마는 종목은 오일선을 안 깨고 올라간다. 한번 보겠다. 오십구 분. 일 분봉으로, 일 분봉으로 맞춰놓고 시장가 매도다. 십오 퍼센트까지는 올려줄 것 같은 느낌인데, 음, 십오 퍼센트에 만족하자. 만약 십오 퍼센트 올라간다면 십오 퍼센트 시작해서 바로 매도됐다. <laughs> 아, 오늘은 욕심을 좀 내볼걸. 저 거의 최고가 매도긴 한데, 음, 아, 이걸 다시 말아, 말아 올리면 너무 아까울 것 같은데 안 봐야 되겠다. 오늘로 십오 퍼센트 수익 보고, 음, 엔피디 영상 끝낸다. 바이. 한 주 시작이니 다들 화이팅! 아, 수익률. 수익률을 보자. 당일 매매. 아, 십삼 퍼센트 찍겠다. 십오 퍼센트에 시장가를 때려버리니 십삼 퍼센트에 팔린 것 같다. 음, 육십 얼마로 시작해서 지금 백만 원이 넘어갔다. 오늘 수익 아주 마음에 든다. 이상.